올라갑니다. 지하 삼 층입니다. 올라갑니다. 일 층입니다. 올라갑니다. 올라갑니다. 오 층입니다. 내려갑니다. 삼 층입니다.
근데 커피 마약이야. 마약이야.
내려갑니다.
지하 이 층.
근데 커피 마약 맞아? 국내 유일하게 허용된 마약. <laughs> 야, 그건 아, 진짜야.
진짜?
아, 더웠어, 더웠어.
아, 왜 내, 내가 먹는다.
좀 두고 있어. 먹어서 바보 되는 거지. 안 그래도 머리 아픈데.
아, 사 학년 수학도 못하면서 이걸. 아, 나 좀 들어. 먹지도 못하게 하면서.
먹잖아.
일 층입니다.
아니야, 민폐야 일 층인데.
사람이 몰려.
내려갑니다. 나중에 타신 분은 내려주십시오.
또, 또,
정원 추가, 정원 추가.
정원 초과이니 나중에 타신 분은 내려주십시오. 내려갑니다. 정원 초과이니 나중에 타신 분은 내려주십시오.
아, 넘게
정원 초과이니 나중에 타신 분은 내려주십시오.
뒤에 누구 먼저 내려가, 먼저 들어가. 내가 내려갈게.
내려갑니다.
지하 지하 일 층에 내려. 지하 일 층 어때?
아, 아빠 핸드폰은?
내려갑니다. 정원 초과이니 나중에 타신 분은 내려주십시오.
이렇게 조금밖에 못 사. 이렇게 안 타는 오빠 때문에 그런 거 아니야?
내려갑니다.
조용히 하고 있었잖아. 그래서 어?
이야,
숨도 안 쉬고 미안해가 조용히 하고 있었더만.
아빠 내려야겠네.
아빠가 그냥 한 명
아, 아빠
그러지 마라 임마.
내려서 다 세 명 탔는데.
민폐 끼친 게
아니, 천백오십 킬로그램인데 혼자서 이백 킬로그램를 먹어.
아니, 삼백 킬로그램 먹지.
지하 일 층입니다.
아빠 오늘 용돈으로 쌌는데 그러지 마라.
아, 그러니까 샐러드 먹으면 먹으라.
여기 아니야. 너네 여기 아니야.
어? 지하 일 층.
아, 일 층.
내려갑니다.
이 층이잖아.
정원 초과이니 나중에 타신 분은 내려주십시오.
정원 초과라.
죄송합니다.
내려갑니다.
아빠 내려. 계단으로 와. 계단으로 와. 계단으로 가.
아씨, 다이어트 해야겠다. 오늘 민폐네 아빠. 어?
그래, 걸어 다녀라. 민폐 끼치지 말고.
아,
네가 웃으면 안 되지 아들. 죽으신나.
지하 이 층입니다.
아, 사람 우리 몇 층이야?
우리 이제 내릴 거야. 이제 민폐 안 끼친다. 빨리 해줘.
아빠 사과해.
내려갑니다. 지하 삼 층입니다. 지하 오 층입니다. 올라갑니다.